지금까지 이런 방송은 없었다. 이 방송은 예능인가 이벤트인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꽁's패밀리 꽁스 인사드립니다. 멘트가 바뀌었다고요? 아, 제가 지금 새로운 컨텐츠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컨텐츠 어떤 건지 궁금하시죠? 어, 제가 그 매니저 모드 시뮬레이션 정말 열심히 팠거든요. 정말 열심히 파갖고 오늘 여러분들한테 어, 그 분석편 어, 방송이 나갈 건데, 그 전에 제가 어떤 컨텐츠를 준비하고 있냐면요. 먼저 한 달에 한 번, 오, 클랜 이겼습니다. 제 수익을 공개를 할 겁니다. 어? 모든 걸 투명하게 하기 위해서 수익을 공개를 하고, 그리고 일주일에 세 번의 녹화 방송이 나갈 거예요. 그 방송은 뭐냐? 어, 게임 방송이 될 수도 있고, 먹방이 될 수도 있고, 우리 꽁스 패밀리가 다 같이 무언가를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제가 이제 밖에 나가고 예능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예능 버라이어티. 어? 이해하셨죠? 이런 방송들이 나가는데, 여기에서 각 방송당 두 개의 문제가 나갈 겁니다. 그 문제 총 여섯 문제가 나갈 거 아니에요. 그 여섯 문제를 맞추게 되면은 일 등, 그리고 다섯 문제를 맞추게 되면 이 등, 이렇게 됩니다. 자, 일 등, 이 등 상품이 중요하겠죠? 그래도 명색이 이벤트 방송인데, 그쵸? 그래서 어, 제가 일 등한테 제 수익을 공개한 그 금액에서 어, 이십 퍼센트의 상당의 상품이 나갈 건데 사 주가 나가잖아요. 그래서 사 주, 사 나누기, 뭐 예를 들어서 뭐 백만 원이다. 백만 원의 수익이 발생이 됐다. 그러면은 이십만 원이겠죠? 이십만 원에서 사 나누기를 하면은 대충 뭐 계산 나오죠? 그 금액이 일 등한테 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 등은 똑같은 방식으로 십 퍼센트, 십 퍼센트가 나갈 거고요. 그리고 또 추천인 제도를 제가 할 건데, 그 추천인 제도는 뭐냐면 매달 한 달에 한 번씩 일 등한테 어, 십 퍼센트의 상당의 상품이 나갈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이번 달에 백 명으로 일 등을 했어요. 그럼 다음 달에 없어지냐? 아닙니다. 그 백 명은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그러면서 어, 채워지는 대로 누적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번 달에 일 등을 했으면 다음 달에 일 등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매달 나갈 겁니다. 이해하셨죠? 그래서 그 수익의 총 오십 퍼센트를 쓸 건데 십 퍼센트는 어디다 쓸 거냐? 이제 운영, 운영진, 거기에다가 이제 쓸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제가 방송하는데 이제 좀 약간 그 아무래도 돈 써, 써야 되겠죠? 응? 그 방송을 진행하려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방송을 진행할 거거든요. 어, 문제들은 어, 예를 들어서 게임 방송이다. 그러면 제가 오늘 롤 방송을 할 건데 어, 세 판 할 겁니다. 그 중에 뭐 제가 승리를 몇, 몇 번을 할 것이냐, 아니면은 킬을 몇 번을 딸 것이냐, 뭐 이런 문제들이 나갈 거고요. 뭐 예를 들어서 먹방을 한다면은 이만큼을 준비하고 내가 몇 개를 남길 것이냐, 뭐 이런 거, 이런 것들이 이제 문제가 출제가 되고요. 그리고 이제 뭐 밖에서 예능을 한다면 길 가다가 아무나 붙잡고 어? 미션을 수행을 하는 겁니다. 그 미션에 뭐 예를 들어서 저 사람한테 사랑한다고 한번 얘기해봐라. 그러면 저 사람이 예를 들어서 받아준다, 아니면 안 받아준다, 뭐 이런 문제들? <laughs> 뭐 이런 것들입니다. 어? 좀 약간 좀 재밌게 컨텐츠는 짤 거고요. 어, 여러분들이 정말 재밌게 볼 수 있게끔 계속 컨텐츠는 만들 겁니다. 기대되시죠? 응? 제 눈을 봐요. 기대되시죠? <laughs> 여러분들은 그러니까 재밌는 방송을 보면서 퀴즈도 풀고 상품도 타가는 뭐 이런 진짜 우주, 우주 최초 어? 방송 시도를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정말 어, 재밌을 거예요. 기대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방송 오늘 그 매니저 모드 그리고 시뮬레이션 꿀팁 오늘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매니저 모드, 어, 제가 이걸 보여드릴게요. 어, 요걸 보시면 제 그 스쿼드인데 어, 호나우두가 맨 앞에 있죠. 공격진을 한번 보세요. 호나우두가 맨 앞에 있죠. 자, 이렇게 했을 때 제 전투력이 이렇게 측정이 됩니다. 백사십, 백삼십구, 백삼십구 이렇게 전투력이 측, 측정이 돼요. 그리고 가르시아를 넣었을 때, 바꿨을 때 백사십육, 백삼십팔, 백삼십구. 이게 높으면 좋을까요? 낮으면 좋을까요? 당연히 뭐 높으면 좋겠죠? 근데 이 수치를 어떻게 올리냐? 어? 여러분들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 수치는 있잖아요. 어떤 걸로 올리냐면요, 첫째로 진화, 그리고 강화, 그리고 스킬 부스터, 이 정도로 이제 이게, 이게 주로, 주로 올라가요. 이 세 가지가 이제 주로 올라가는데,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스킬 부스트라든가, 음? 그리고 강화라든가 진화라든가 이런 것들은 솔직히 한정되어 있잖아요. 어, 뭐 예를 들어서 그 아이콘 같은 경우는 진짜 진화하기 상당히 힘들잖아요. 돈이 없으니까. 이거 현질 아니, 아니면은 지하, 진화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그쵸? 자, 그럼 강화. 제가 전방송 강화 얘기했죠? 그 방송을 보시고 강화를 시도를 하셔서, 음, 강화를 이제 올리시면 이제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스킬 부스터, 그거는 꾸준히 있죠. 트로피, 트로피가 생기면은 꾸준히 올려주세요. 그 스킬 부스터, 이 스부가 정말로 그 뭐, 뭐라 그럴까, 이 승패를 좌우하는데 상당히 많은 비중을 차지해요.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 스킬 부스터가 상당히 많은 비중을 차지합니다. 요것도 많이 올라가요. 요것도 이 점수도 많이 올라가고, 어, 승패에 좀 많이 치우쳐요. 그리고 강화, 진화. 강화도 이 승패에 좀 좌지우지 많이 하고요. 그리고 그 뭐야, 진화도 승패에 좌지우지 많이 합니다. 그래서 아이콘 오 셋 있죠. 오 셋을 갖고 있으신 분들 날라다닙니다. 그만큼 장난 아니에요. 그리고 이 매니저 모드가 승패를 좌우하는데 스탯도 엄청나게 중요해요. 왜냐면 개개인의 일 대일 플레이가 많으니까, 어? 싸우다 보니까 뭐 예를 들어서 뛰어가다가 누군가한테 뺏길 수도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잘 안 뺏기니까. 그래서 이런 스탯들이 상당히 중요하지만, 어, 이런 것들 다 통합적으로, 어, 밸런스, 이 밸런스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 밸런스에 대해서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공격이 치우쳐 있으면은 별로 안 좋아요. 수비에 치우쳐 있어도 별로 안 좋고 미드필드에 치우쳐 있어도 별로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렇게 고루고루 나오게 할 수 있는 게 훨씬 더, 어, 메리트가 좋아요. 왜냐하면은 공격을 열심히 하는데 미드필더가 안 받쳐줘. 패스를 해줘야 되는데 뭐 패스가 어, 없어. 공격은 열심히 하고 싶은데 그럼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비중이, 어, 비슷하면은 일단은 여기 그 매니저 모드에 상당히 많은 반영을 합니다. 승패. 그리고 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영진, 이진짜리도 있고 뭐 삼진짜리도 있고 오진짜리도 있을 거예요. 어? 아이콘들이. 그리고 뭐 팔진을 갖고 계신 분들도 있고. 자, 제가 여기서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어설픈 일, 이진 그 아이콘보다는 팔진이 더 좋아요. 왜냐하면은 아까, 아까 전에도 보셨듯이 이 팔진을 하나 집어넣게 되면은 이렇게 뻥튀기가 많이 됩니다. 일단 이게 높으면 좋잖아요. 여러분들 뭐 이걸 뭐 굳이 설명을 안, 하, 안 해도 높으면 좋다라는 걸 알 겁니다. 하지만 법칙이 있어요. 그냥 막 넣으면 안 돼요. 팔진을 막 넣으시면은 오히려 역효과 나요. 왜냐하면은 스탯이 밀려버리니까, 스탯이 밀려버리니까 역효과 나니까 이것도 좀 약간 하나의 그 전략이 필요해요. 이게 넣는 것도 막 넣으시면 안 되고요. 제가 그 넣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어, 팔진 한 세네 개? 세네 개 정도가 가장 적합하다고 보거든요. 이게 예를 들어서 팔진이 상당히 많으면은 이거는 뻥튀기는 엄청나게 되, 되지만 깡통이 돼버려요. 스탯이 낮기 때문에 깡통이 돼버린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밸런스를 맞춰줘야 돼요. 아까 밸런스 중요하다고 했죠. 밸런스를 맞춰줘야 됩니다. 그래서 어, 스탯에 이제 좀 약간 이제 그 이 수치가 좀 낮은 거부터 팔진을 집어넣어 주세요. 팔진을 집어넣는데 뭐 오진을 띄워놓고 그걸 바꾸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오진 같은 경우는 그냥 무조건 쓰셔야 됩니다. 상당히 좋아요. 하지만 어설픈 일, 이진들 있죠. 영진, 일진, 이진 이런 것들을 과감하게 바꿔주세요. 팔진으로. 그러면은 이 스탯이 플러스가 상당히 많이 될 겁니다. 영진, 이진, 일진 이런 애들 잘 못해요. 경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영진만 갖고 있고 일진만 갖고 있으신 분들은 어, 잘 못 느끼겠지만 오진을 갖고 있고 사진 갖고 있고 뭐 일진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일진이 상당히 좀 약간 비해 못하다 이거를 느낄 겁니다. 매니저 모드로 이제 많이 이제 돌리신 분들은 첫째로 그렇게 하나씩 바꾸시면 되고요. 그리고 공격수는 제가 써봤는데 지금 공격수 여기 하나 쓰고 있잖아요. 공격, 공격수는 비추고요. 골키퍼 하나, 미드필더 하나, 그리고 수비수 하나, 이 정도가 가장 적합하다고 보거든요. 공격수는 이 수치 두 명만 집어넣으면은 높게 나와요. 근데 미드필더랑 수비는 수비진이 많고 미드필더가 많으니까 이거를 높이기가 좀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미드필더 한 명, 수비 한 명, 그리고 골키퍼 한 명을 딱 바꿔주시는 게 가장 적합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리고 가장 잘하고, 그리고 팔진이 좋은 이유가 뭔지 아세요? 팔진이 좋은 이유가 자, 이런 것들을 제가 맞춰서 바꿔줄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일단 아이콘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정해져 있잖아요. 오진을 띄우지 않는 이상 바꿀 수가 없어요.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하지만 이런 것들을 저희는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미드필드 있죠. 미드필드 같은 경우는 어, 이 방향전환 패스, 이걸 정말 그 스킬인데 이거 누구한테 있는 줄 아세요? 쟤 누구야? 베컴, 베컴한테 있더라고요. 그래서 과감히 베컴 거를 먹였습니다. 어, 이게 어떤 건지 알아요? 이쪽으로 패스하려다가 방향을 딱 틀어놓고 탁 이렇게 패스를 해주는데, 와, 얘 간지나요. 일단, 일단 간지나. 사람 속이면서 패스해주는 게 간지나고요. 뭐 이런 것들을 제 입맛에 맞춰갖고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일단 뭐 골키퍼는 뭐 정해져 있잖아요. 펀칭 일 대일 펀칭 얘 없이 해봤는데 골을 잡으려다가 갑자기 무슨 뒤로 가, 이 새끼가. 그래갖고 헤딩으로 먹히고 막, 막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 그래서 펀칭이 저는 넣어주는 거를 이제 좀 추천드려요. 왜냐면은 공이 딱 이렇게 날라왔을 때 앞으로 가갖고 푹 쳐주더라고. 어? 부폰 상당히 잘해요. 은근히 잘해요. 얘가 강화, 강화가 이 강, 삼 강 막 왔다 갔다 그랬을 때 애가 어리버리 상당히 많이 깠거든요. 이 오 강 이후부터는 그래도 안정적으로 좀 돌아가요. 그래서 이런 강화라든가 진화라든가 그리고 각성, 이것도 중요하죠. 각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적어도 오 이상은 되셔야 됩니다. 그래야 어리버리 안 까요. 아, 아이콘은 좀 제외예요. 제외. 아이콘은 진화 같은 경우는 제외예요. 어, 아이콘 진화 같은 경우는 삼 진 이상은 돼야 그래도 어느 정도 실력을 발휘합니다. 일 진, 이 진 같은 경우는 어, 잘하긴 하지만, 잘하는 선수는 잘하긴 하지만 좀 어리버리 좀 깐다? 뭐 이런 것들을 좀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적어도 삼 진 이상은 가셔야 되고, 그리고 강화 같은 경우는 오 강 이상은 가셔야 어리버리를 덜 깝니다. 그리고 각성도 마찬가지로 오각성 이상은 되셔야 됩니다. 이게 정말 어, 컴퓨터 사양 같은 경우는 최소 사양 정도? 최소 사양을 이렇게 맞추셔야 돼요. 그래야 내가 내 팀이 강해져요. 이해하셨죠? 최소 사양은 아이콘 삼 진, 그리고 뭐 이런 일카 같은 경우는 칠 진, 칠 진 이상 무조건. 그리고 강화, 강화 같은 경우는 무조건 오 강 이상, 그리고 각성 오 각성 이상. 이게 최소 사양입니다. 권장 사양은 물론 뭐 높으면 좋겠지만 권장 사양 같은 경우는 어, 사진 정도? 사진이 되게 무난하게 안정적으로 플레이를 해요. 그리고 한 육 강? 육 강 셋 정도? 그 정도가 좀 약간 어, 칠 강이고 싶지만 칠 강 셋도 뭐 이게 엄청 힘들어요. 그러니까 육 강 셋 정도는 일단은 맞춰주시면은 애들이 상당히 잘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각성 같은 경우는 어, 저도 육각성은 해야죠. 육각성은 합시다. 이거 뭐 요즘에 이제 각성하기도 쉬운데 육각성은 해, 해주시고요. 그러면은 일단 내 선수들이 좀 약간 안정적으로 플레이를 하고요. 거기에서 이제 이 스킬 부스터 있죠. 이게 진짜 말 그대로 서, 선수 부스터예요. 이게 언제부터 발휘가 되냐면요, 십삼 이상부터가 안정적으로 플레이가 돼요. 십이, 그러니까 십이 이하 있죠. 십이 이하는 좀 약간 좀 못한다? 좀 약간 그런 느낌을 받았고요. 십삼부터는 좀 어느 정도 안정감이 든다. 어? 최소 사양 십삼. 최소 사양이 십삼이에요. 그리고 어, 십사 이상부터는 그래도 애들이 좋은데 십육 정도 되잖아요. 십육 정도? 아, 애들 날라다닙니다. 저도 아직 십육은 안 가봤지만 어, 상대편, 상대편 그 십육들을 자주 만나잖아요, 제가. 정말 선수들이 날라다녀요. 진짜. 제가 많이 당해봐서 압니다. 십육 이상, 십칠? 어쨌든 스킬 부스터는 꾸준히 올려주세요. 매니저 모드의 필수예요. 필수. 정말 제일 중요한, 제일 중요하다, 그러니까 승패에 겁나 중요해요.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게을리하지 마시고 열심히 올려주시라는 거예요. 열심히. 어? 뭐, 내 팀이 좀 구리다 하면은 어설픈 아이콘보다는 팔진, 아까 전에 제가 말했죠. 팔진 한 세 개 정도? 세네 개 정도? 이렇게 투입해 주시면 상당히 제, 지금 낮으신 분들은 아까 그, 그 전투력 있잖아요. 전투력이 상당히 많이 낮아요. 이 팔진으로 보강 좀 해주세요. 그냥 어설프게 아이콘 그 영진들, 일진들 막 갖고 있지 마시고, 음, 팔진으로. 이게 더 싸잖아.
그렇지 않아요? 어설픈 아이콘보다 이런 팔진들이 더 싸지 않아요? 어쨌든 뭐 그렇게 이제 고루고루 밸런스 맞게 투입해 주시면은 내 팀이 훨씬 더 강해진 걸 보시, 보실 수 있어요. 자, 제가 일단 매니저 모드는 간단하게 여기까지만 얘기할게요. 제가 이제 좀 분석을 좀 약간 심각하게 많이 해가지고 더 설명해주고 싶은데 여러분들 이제 지루하시니까 다음에 좀 기회 되면은 더 부가적으로 이제 설명을 드릴 거고, 자, 그 뭐야, 시뮬레이션, 시뮬레이션 이 팁을 제가 오늘 드리겠습니다. 요거 많이 궁금하시죠? 어딨어? 이게 뭐냐면은 제 설명을 지금까지 잘 들어, 들으셨다면은 음, 좀 느낌이 오실 거예요. 어떤 게 좋은지. 일단은 이것들이 다 반영이 됩니다. 시뮬레이션에도. 그리고 시뮬레이션에 아까 말, 말했듯이 이제 스킬이라든가 그리고 스킬 부스트라든가 이런 것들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여기서 제가 팁을 드리자면은 지금 이제 일모만 하시는 분들 오버롤이 상당히 낮아요. 근데 월클 오시면은 그 뭐 예를 들어서 이백 대가 이백인데 월클 오시면 이백 대들만 만나는 거 아시죠? 같은 오버롤끼리 만나요. 근데 나는 일모충이다. 일모충이고 거기에다가 어 매니저 모드라든가 그리고 시뮬레이션은 뭐 그대로 돌아가니까 일 등 먹으면 좋잖아. 그러니까 그냥 말 그대로 그냥 공모는 난 버렸다. 어, 그, 그 뭐야, 일모만 한다 하시는 분들한테 이제 추천을 드리는 게 뭐냐면은 스킬 부스터랑 강화, 강화작을 정말 좀 약간 열심히 해주세요. 이 두 가지만 열심히 하셔도 있잖아요. 씹어 먹어요. 이해하셨나요? 다른 거는 안 올려서도 돼요. 그러니까 각성, 어차피 그 제 옴놀이 이백이다. 이백을 만나게 되면 각성은 비슷할 겁니다. 어? 각성 비슷한 각성을 만날 거예요. 그리고 뭐 그 비슷한 이제 그 또래들이 만나니까 그 중에서 제가 돋보이려면은 오버롤을 안, 안 올리고 돋보이려면은 강화라고, 강화하고 저 뭐야 스킬 부스터밖에 없어요. 그냥 여기서 그 일 등 하면은 트로피 많이 주잖아요. 이십오 개나 줍니다. 금 트로피를. 어? 그거 일주일 내내 스킬 부스터 바꿔먹을 수가 있어요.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스킬 부스터를 게을리하지 마시고 어떻게 해서든 올리세요. 그리고 그게, 그거는 이제 시간이 이제 그 해결하는 거니까 좀 어쨌든 그런 식으로 이제 준비해 주시면 좋고요. 강화. 강화는 제가 할, 할 수 있잖아요. 제가 방법 알려드렸잖아요. 두 번 터뜨리고 진행을 해라. 그러면은 성공을 하게 되면은 또 다시 두 번 터뜨리고 또, 또 진행을 하고, 만약에 실패를 하게 되면은 다른 고강을 시도해라. 네 번 이내에는 무조건 고강 성공한다. 이거 정말 구십 퍼센트 이상 제가 장담합니다. 네 번까지는 안 넘어가요. 그러니까 강화방송 보시면